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논술 기초 공부 탄소 중립 및 녹색 성장 국가전략 및 국가 기본계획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소개할 자료는 이제 국가 기본계획에 관련된 내용을 이제 설명을 할 건데요. 어, 국회에서 이제 잘 정리한 탄소 중립 한눈에 보기와 그다음에 탄소 중립 녹색성장위원회 홈페이지를 보면서 어, 왜 탄소 중립으로 가야 하는지 여러분 다 이해하실 거예요. 네, 그 일환으로 인해서 우리나라도 그거에 따라서 흐름에 맞춰 나가고 있다. 어, 시험 문제를 보면 이십사 년도 입법고시 문제에 이렇게 전지, 어, 기후변화에 대한 문제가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됐었죠. 그래서 공유지의 비극이 의 개념을 설명하시오와 그 다음에 인식공동체의 개념과 특징, 인식공동체가 기후변화에 대한 어떤 영향을, 대응을, 어떤 도움을 줄지에 대한 기술하는 내용이 나왔거든요. 어, 이게 이제 그 비상계획관 측면에서도 이제 나올 수 있는 문제고, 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영역이다 보니까 우리가 탄소 중립에 관련해서 좀 공부를 하면서 어, 이거에 대한 개념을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그 탄소중립 녹색성장위원회 홈페이지를 제가 들어봤는데요. 어, 그럼 갑자기 뭐 탄소중립 녹색성장위원회 갑자기 뭐야? 예, 잘 관심 없는 사람들은 모를 수가 있죠. 대통령 직속의 이공오공 탄소중립 녹색성장위원회가 예, 발족이 됐죠. 이거는 여러분들 탄소중립법에 의거해서 이 위원회를 두게 돼서 이제 만들어지게 된 거고요. 뭐 여기 소개를 잠깐 보면 이공오공, 이공오공 탄소중립 녹색성장위원회에 나왔고, 설치 근거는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탄소중립 및 녹색성장 기본법이 이십이 년도 삼월 이십오일에 통과되면서 그걸 기초로 해서 설치 근거가 되, 되겠죠. 그랬다, 그랬다 해서 전반적인 어떤 이런 탄소 중립을 사회로 가기 위한 기본 방향과 각종 계획들, 이행점검, 뭐 이런, 어, 국제협력, 뭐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기구를 선정을 했죠. 그래서 보시면 구성을 보면 민간인들이 많이 있겠죠. 이건 좀 보고요.
어, 위원장이 공동위원장으로 돼서 어, 국무총리와 그 다음에 카이스트 녹색성장 지속과에서 민간이 공동위원장을 하고 있고요. 정부위원들은 웬만한 사람들이 다 들어갔겠죠. 제가 한번 국방부 장관 빼고 다 들어간 것 같더라고요. 기교과외, 통법, 법, 법무부도 빠졌네. 통법, 국행, 국가보훈부도 빠졌고, 문농산부, 환고여, 국회중, 그리고 방송통신위, 국유인이 이렇게 들어갔죠. 그리고 민간위원회에는 이렇게 네 가지의 분과위원회가 있어서 그 분과위원회가 각각의 온실가스, 에너지 산업전환, 공정전환과 기후적응, 녹색성장 및 국제협력이라는 이런 네 가지 파트. 그러니까 하나 업무에 대한 그런 조직이 생긴 거겠죠, 당연히. 그래서 뭐 사무처 구성을 보면 이렇게 기획총괄부, 포용전환국, 친환경 기후조정국, 에너지 경제조정국, 소통협력관 등이 생겼다는 거 어, 이렇게 설명을 볼 수 있고요. 그러면 어, 전체적으로 이런 탄소 중립을 우리가 가야 되는 이유 당연히 아실 거예요. 탄소 중립이라고 하면 넷 제로라는 표현을 해요. 넷 제로 탄소 중립을. 그러니까 탄소가 나간 만큼 흡수를 해서 어, 저 아무 상태도 없는 넷 제로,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만들겠다. 그래서 탄소 중립이라는 용어를 쓰게 됐고, 이거는 어, 온실가스가 배출돼서 대기에 온실가스가 하기 때문에 어, 우리 지구 온도가 올라간다는 거죠. 그에 따라서 기후변화가 생기고 여러 가지 부작용이 생긴다. 그런 측면에서 시작을 한 거고요. 어, 우리나라도 이제 최초 파리 협정에서 채택된 어, 거에 관련해서 국제사회 노력을 지금 저희들도 동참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그리고 이제 이거 관련해서 이런 어, 기후 위기 파리 협정에 의거해서 여러 가지 이제 이행 단계에서 지금 현재 이유나 미국에서 탄소 국경 조정제도, 뭐 알이백 선언, 뭐 이에스지 투자 확대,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적용해서 우리나라도 시행을 하고 있죠. 그러면 이공오공이 탄소 중립 추진 전략은 무엇이냐? 이게 이제 핵심적인 내용이 되겠죠. 이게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니고요. 이천오십 년도까지 탄소 중립을 제로를 만들겠다. 그래서 탄소 중립 녹색 성장, 탄소 중립만 한 게 아니라 그에 따른 녹색 성장을 해서 글로벌 중추 국가의 역할로서 도약을 하자. 우리 윤석열 정부의 뭐 모토랑 비슷한 내용이죠. 책임 있는 실천, 질서 있는 전환, 혁신주도 탄소 중립 녹색 성장을 이루어가겠다. 그리고 사 대 전략 십이 개 중점 과제를 추진을 하고 있죠. 그래서 온실가스 감축, 민간의 혁신적인 탄소 중립 및 녹색 성장, 공감과 협력, 함께하는 탄소 중립, 기후위기 적응과 국제사회 능동적인 탄소 중립을 하겠다.
그 내용 보시면 온실가스 감축은 무탄소 전환을 활용하겠고, 저탄소 산업구조 및 순환경제를 전환하고 탄소중립 사회로의 전환, 민간 혁신적인 녹색성장은 탄소중립 녹색성장 가속화하고 세계 시장을 선도하는 신시장 진출하겠다. 에너지 소비 절감하고 탄소 중립에 국민 실천하고 지방도 성장하고 산업 일자리 전환도 지원하자. 그리고 국제사회와 같이 기후위기 적응 기반을 구축하고 탄소중립 이행을 선도하겠다. 그리고 이행하고 환류체계를 구축하겠다. 이렇게 됐죠. 그래서 이제 여기 내용을 보시면 탄소중립 기본계획이 이제 각 시군구 시도가 다 있고, 그 다음에 어, 기본계획, 어, 국가 차원의 전략과 기본계획이 나왔죠. 음. 그래서 그거 한번 볼 거고요. 우리가 법령이 이제 보면 쭉 흐름을 보면, 음, 이천이십이 년 칠월, 어, 삼월에 녹색성장, 예, 칠월이군요. 칠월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탄소중립 녹색성장 기본법이 발령이 되면서 그에 따른 위원회도 구성되고 그에 따라서 계획도 오 년 단위로 기본계획을 세우게 됐죠. 고일환으로 이제 그 기본계획이 이십삼 년도 사월에 나온 거죠. 그리고 여기 홍보자료 보면 이제 카드뉴스에 이제 여러 가지 내용들도 있고, 그 다음에 용어집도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여기 잠깐 이제 카드뉴스 내용을 한번 보자고 하면, 음, 탄소 중립 기본법에 대한 간단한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한번 볼게요. 탄소 중립이란 대기의 방, 배출 방출 또는 노출되는 온실가스의 순 배출량을 영으로 만들자, 그런 뜻이고요. 우리나라는 그래서 어, 파리협정에 의거해서 열네 번째 탄소 중립을 법제한 나라가 됐어요. 열네 번째, 여러분들 잘 기억해 주시고요. 최초 한 데는 스위스, 어, 스웨덴이 이천십칠 년도에 했고요. 우리는 어, 이천이십이 년도에 어, 열네 번째로 했고요. 그래서 결국은 이천오십, 이십, 이천오십 년도까지는 탄소 중립을 달성하자, 이렇게 된 거예요. 탄소 중립 실천에 동참하는 이유는 온도가 올라가고 있다. 일 도가 벌써 올라갔다. 그래서 마지노선인 일 점 오 도, 뭐 이 점 이 도씨 이하까지 내리자, 뭐 이렇게 된 거죠. 그 원인은 이제 석탄이나 석유, 화석연료에 따른 이산화탄소가 증가돼서 온실 효과가 발생해서 그렇다, 이렇게 보고 이제, 어, 추진하고 있는 거죠. 어, 기후변화는 여러 가지 뭐 해수면 상승도 하고 폭염도 오고 우박도 내리고 전염병도 돌고 뭐 여러 가지 뭐 기후변화가 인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생긴다는 거고요. 그래서 파리협정에서, 파리협정에서 산업화 이전에, 산업화 이전, 천칠백 년도 중반쯤 되겠죠. 그 이전에 대비 지구 평균 기온 상승을 이 도씨보다 낮은 상태로 유지하자. 그래서 일 점 오 도씨 이하로 제한하기 위해서 이천오십 년도까지는 탄소 중립을 달성하자, 이런 문제의식하에 이제 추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각각의 나라는 선진국을 포함한 모든 개발도상국은 동참하기로 이제 파리협정에서 결의를 했죠. 한 백구십육 개 국가가. 그래서 각각의 나라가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엔디씨라고 해서 제출을 했고요. 그래서 장기 저탄소 발전 전략을 제출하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내용 한번 볼게요. 음, 그래서 우리가 탄소 중립 기본법을 제정을 하게 됐죠. 십 년도 탄소 중립 법안을, 어, 이천십 년도에 통과했네요. 이천십 년 시월에, 어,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탄소 중립 녹색성장 기본 법안이 통화, 통과가 됐고, 약 삼십 년 뒤에 제로, 어, 탄소 중립을 이루자, 이렇게, 어, 법안에 이제 내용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열네 번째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고, 어, 그러면 여기에 무슨 내용이 들어있냐? 이천오십 년도까지 탄소 중립을 하고 이천삼십 년도까지는 온실가스를 얼만큼 가, 가, 감축할 거냐, 그 건데, 우리는 이렇게 제출을 했죠. 이천십팔 년도 배출량 대비 사십 퍼센트를 감축하겠다. 이천삼십 년도까지는 중간 점, 점검하는 거죠. 오십 년도까지 빵 프로로 만들기 위해서 이천십팔 년 대비 이천삼십 년도까지 사십 퍼센트를 줄이겠다. 요 내용이고요. 그래서 탄소 중립, 탄소 중립 녹색성장위원회가 설립이 됐죠. 그리고 이런, 어, 탄소 중립 기본법을 통해서 새롭게 적용되는 부분이 이제 생겼죠. 그래서 기후변화 영향 평가제도가 생기고, 온실가스 감축 인지 예산제도가 생기고, 기후대응 기금이 마련하게 됐죠. 그래서 국가, 이거 관련된 국가 비전은 이렇게 나와 있고요. 국가 전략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고, 우리가 이제, 어, 살펴볼 기본 계획이 각각이 만들어져 있고, 그 내용을 잠깐 살펴보자고 하면, 부문별, 연도별 온실가스 감축 대책을 각 뭐 부문별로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기후변화에 감시하고 예측하고 뭐 이런 대응 적-, 적응 대책, 그 다음에 산업도 발전시켜야 되겠죠. 그리고 국가와 지자체의 협력 기반 체계 구축하고 교육을 시켜야 되겠다. 그래서, 어, 공-, 같이 가, 가야 되겠다는 내용을 기본계획에 담겨져 있죠. 우리 미, 미래 세대를 위해서 해야 된다. 뭐 그런 내용이고요. 어, 정의로운 전환이라는 용어를 썼어요. 탄소중립 기본법의 정의로운 전환.
이거 안 해도 되는데, 우리 안 해도 되는데, 어, 우리가 당당하자, 당당하게 우리 미래를 위해서 하자는 의미죠. 그래서 정의로운 전환이라는 용어로 이제 합의를 한 거고요. 이 정의로운 전환이 되게 되면, 어, 각각의 이제 그 산업이나 노동자, 중상, 소상공인들의 충격이 어느 정도, 어, 부담이 되죠. 그래도 그걸 나누기 위한 정의로운 전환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쓴 거죠. 예, 이런 구체적인 지원이 된다는 내용이 법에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간략하게 봤고요. 이제 세부적으로는 이제 법 내용을 보면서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우리 그 탄소 중립 그 한눈에 보기 국회 도서관에서 이십삼 년도 팔월 칠일 날 이거를, 어, 잘 정리해서 탄소 중립에 대한 부분을, 어, 피게 됐어요. 예, 만들어졌는데 내용이 잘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이 내용도 살펴, 살펴보시고요. 어, 요 내용도 보시면 넷 제로라는 개념, 탄소 중립이라는 개념, 제로를 만들겠다는 개념과 지구 온도가 올라감에 따라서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에 대한, 어, 표를 이렇게 나눠서 일 점 오 도로 우리 맞추자, 이 도씨 이하로 해서 일 점 오 도씨로 맞춰놓자, 뭐 그렇게 이제 어, 추진이 되고 있죠. 그래서 교토 의정서에서 정한 지구온난화 육 대 온실가스가 이런 여섯 가지가 돼 있어요. 어, 탄소 배출 관련해서 많이 증가됐다. 그래서 유엔 기후변화협약 유엔에프씨씨씨에서 어, 총회를 거쳐서 교토 의정서를 천구백구십칠 년도 했지만 이게 실효성이 없었고요. 선진국만 하다 보니까 선진국들도 안 하면서 이게 잘 실효성 없게 됐고, 그리고 그 후속 조치로 이제 나중에 이천십오 년도에 파리협정 체결하면서 백구십여 개 국가들이 다 동참을 하게 됐죠. 그러면서 그거의 일환으로 이천이십일 년도에 석탄 발전의 단계적 감축 및 엔디씨, 아까 의무 얼만큼 줄어드냐, 줄일 거냐, 그거 제출 등의 내용을 담은 글래스고 기후 합의를 채택을 했죠. 이게 파리협정의 이행규칙을 완성한 거죠. 그리고 현재, 현재로 봐서는 이 탄소 중립을 선언한 나라는 백사십이 개국이 있고요. 또 더, 더 있겠죠. 중간에 더 들어갈 수도 있고요. 작년 기준이니까. 법제한 데가 스물다섯 군데 뭐 이렇게 선언한 데 많은 국가들이 참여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제 한 내용을 보면 쭉 흐름을 보면 유엔 에프씨씨씨에 가입을 하고 이천십 년도에 저탄소 녹색성장 기본법이 어, 옛날에 먼저 만들어졌고, 이천이십 년도에 요런 게 다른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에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탄소 중립 및 녹색성장 기본법이 열네 번째로 탄소 중립의 법제화를 시키고 이천삼십 년도에 엔디씨 상향안을 발표를 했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기본계획이 나와서 이십삼 년도부터 약 사십이 년도까지 계획이 이십 년 계획이 나왔고 오 년 주기로 기본계획을 세우게 하게 만들었죠. 그 자, 어, 그래서 이제 세계적으로 어떻게 지금 탄소 중립에 대해서 되고 있느냐, 이건 또 우리가 되게 중요한 영역이거든요. 우리 뭐 경제도 관련이 있고 해서 한번 보면요. 어, 기-, 영국에서는 탄소 예산제도 뭐 이런 걸 하고, 유럽연합에서는 탄소 국경 조정제도와 탄소 발자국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추진하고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잠깐만 볼게요. 더. 어, 이렇게 되죠. 어, 한국도 이렇게 추진하고, 우리나라도 이제 추진하고 있-, 하고 있고, 일본도 하고 있고, 미국도 아이알, 아이알에이 뭐 법안도 돼 있고, 요즘에 예, 재, 재생에너지 의무할당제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어, 여기 내용을 이제 그 한눈에 보기 내용이 이제 탄소 중립은 무엇이다. 그래서 어떤 노력을 했느냐. 여기 보면 국제연합을 위한 노력, 기후, 어, 교토 의정서 파리협정, 그의 이행, 이행 방안으로 글래스고 기후합의, 이런 내용이 있고요. 그래서 어떤 구체적인 노력을 하고 있느냐, 법제화하고 있고, 목표를 상향하고, 탄소 가격제를 적용하고, 글로벌 이니셔티브를 운영하고, 개발도상국의 탄소 중립을 추진하고 있다. 뭐 이런 내용이 정리가 되어 있고요. 우리나라는 그럼 어떻게 하고 있느냐. 그래서 추진한 경과와 온실가스 배출권 거래제와 신재생에너지 공급 의무화제도, 씨씨유에스라는 탄소 포집하는 거 관련된 사업을, 산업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기술이 어떻게까지 갔는지 나왔고, 각 나라별로 정책, 그래서 우리가 국회에서 어떤 것들을 논의해서 만들었고 지금 하고 있는 것들 이렇게 쭉 나와 있죠. 그래서 이건 참고하고 쭉 한번 내려볼게요. 어, 쭉 내려보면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봤던 기후변화를 위한 정부 간의 협의체가 있었고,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그리고 유엔 기후변화협약 유엔에프씨씨씨, 어, 여러분들 잘 아는 리우데자네이루 환경개발회의에서 채택됐던 내용이죠. 이거는 사실은. 음. 근데 뭐 구속력은 있던 게 아니라서 이렇게 넘어갈게요. 어, 그래서 요 표를 보시면 이렇게 국제 기, 기후변화의 협상이 이렇게 진행이 됐다는 거죠. 교토 의정서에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이렇게 했는데 실질적으로 잘 이루어지지 않았고요. 이천십오 년도에 파리협정을 통해서 최대 이 도씨 일 점 오 도씨 온도 상승을 억제하고 엔디씨에 대한 것을 정하자. 그래서 그에 따른, 어, 내용으로 이십일 년도에 글래스고 기후 합의를 일 점 오 도씨 온도 상승 억제 목표 재확인을 하고 이 파리 협정의 세부 규칙을 완성하는 거로 했죠. 그리고 단계적으로 감축을 하자. 그런 내용이 진행이 됐습니다. 파리 협정 내용 쭉 나와 있고요. 음, 쭉 이렇게 됐습니다. 모두 한번 살펴보시고요. 파리 협정과 교토 의정서의 차이점을 한번 잘 보시고, 모든 당사주, 이게 파리 협정은 모든 당사국이 하는 거, 여기는 선진국만 하다가, 그리고 여기도 이제 파리 협정도 문제가 있는 게, 어, 교토 의정서는 목표 불이행 시에 징벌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건 비징벌로 하면 자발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약간, 어, 조금은 문제가 있고, 어, 잘 될지는 우리 선의의 기대를 해야 되겠죠. 이런 노력들을 하고 있다. 예, 내용이 쭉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넘어가고요. 이제 우리 본격적으로 보려고 하, 했던 기본계획인데, 이 기본계획 본 내용은, 이 본 내용은 되게 양이 많아요. 이 기본계획 본 내용은 여기 보시면 이백십육 페이지니까 이거를 요약한 내용을 또, 어, 해놨거든요. 이 요약한 내용을 보면서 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목차에 보면 개요와 수립경과 기후변화, 정책평가, 그 다음에 전략, 중장기 감축 목표, 기본계획, 뭐 기대효과 뭐 이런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양이, 어, 많이 줄었죠. 이거는 양을 많이 줄였으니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우리나라 이제 어떻게 탄소 중립을 하려고 했었느냐, 음, 그런 내용들이 나오죠. 국가전략. 국가전략은, 어, 중립법에 이렇게 나와 있죠. 정부는 국가비전을 달성하기 위해 국가 탄소 중립 녹색성장 전략을 수립하고 이천오십 년도까지 탄소 중립을 하자. 그리고 그래서 오 년마다 국가전략을 재검토하자. 국가기본계획 오 년마다 작성하자. 그래서 이십삼 년부터 이십 년 주기, 이십 년 계획을 오 년 주기로 작성하자. 이렇게 됐고요. 어, 쭉 우리 지나왔던 내용들 쭉 나온 거죠. 예.
계속 올라가고 있다. 온도가 올라가고 있다. 그래서 일 점 구 도가 올라갔다. 그래서 일 점 오 도씨까지만 어, 잡, 어, 잡, 우리 올라가는 거를 막자. 이렇게 돼 있죠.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다. 뭐 여러분 많이 들어봤던 알이백 있죠. 알이백 리사이클링 뭐 백 퍼센트 하자 뭐 이런, 이런 것도 하고 있고요. 미국은 미 아이알에이 해서 그 보조금을 주고 있죠. 이거에 따라서. 음. 그러니까 신재생에너지나 기후 대응 관련해서 에너지 전환하는 거에 대해서 어, 여기 아이알에이가 뭐 반대 여러분들 저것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 그건 아니고요. 어떤 이런 계획들 이 흐름 속에서 하는 거다. 그래서 여기서 내용을 보면 이유는 탄소 국경 조정 제도를 통해서 탄소 배출에 대한 규제를 하고 있고 이십육 년도부터 미국은 인출, 어, 아이알에이법을 통해서 기후변화 대응하기 위해 이십이 년부터 지금 보조금을 주고 있죠. 예, 그렇게 하고 있다. 예. 그래서 변하고 있는 환경 속에서 지금도 세계가, 어, 그거에 맞춰서 대-, 하고 있는 중이죠. 우리는 잘 못 느끼지만 우리 탄소 중립을 이십오, 이천오십 년도까지 하기로 했고 탄소 중립 녹색성장위원회를 이십이 년도에 구성을 했죠. 그리고 기본법이 이십일 년도에 법제화 됐고 목표를 십팔 년도 대비 사십 퍼센트 감축하자. 그래서 이렇게 쭉 시사점들 쭉 나와 있고요. 그래서 요, 요 녹색성장 전략 아까 설명을 제가 잠-, 잠깐 드렸죠. 이거, 어, 보여드렸고, 어, 성장 추진 과제 쭉 보여드렸던 거니까. 그래서 기본 계획은 그거에 따라서 어떤 내용을 하냐. 예, 국가 전략과 우리 중장기 감축 목표가 뭐, 명확하죠. 이천삼십 년도까지 온실가스 사십 퍼센트 감축하자. 이천십팔 년 대비. 그래서 이천오십 년도에는 탄소 중립을 하자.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부문별 감축 계획이 뭘 해야 되냐? 예, 전환에 대한 부분, 산업에 대한 부분, 건물에 대한 부분, 수송, 농축산, 폐기물, 수소, 흡수원, 탄소 포집, 국제 감축, 이런 부문별 감축 정책과 이행 기반 강화 정책으로 기후위기 적응, 녹색성장, 정의로운 전환이라는 표현 쓰고 국제협력, 지역주도, 인력양성 및 인식 제고에 대한 부분으로 이렇게, 어, 기본계획 전략이 반영이 돼 있다. 체계도는 그랬어요. 그래서 에너지 첫 번째 부문별로 전환하는 것 중에 에너지 관련해서는 원전이랑 재생 이 에너지 보급 절차를 하자. 그래서 화-, 화석 연료에서 전환을 좀 하자.
원전을, 원전도 지금, 어, 탄소 중립으로 보고 이거를 지금 확대해 가고 있죠. 신재생 에너지 하자, 청정 이 추가를 하자, 에너지를 추가하자. 뭐 이렇게 쭉 내용이 나와 있죠. 어, 세부적인 내용 여러분들 잘 보시고 제가 대충, 어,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지-, 직접 한번 읽어보시고 내용을 보시기 바랍니다. 산업 부분은 기술을 확보하자, 이런 탄소 중립 관련된 투자를 지원하자, 탄소 차익 계약제도, 뭐 대-, 배출권, 거버넌스를 구축하자, 건물 부분, 어, 제로 에너지 건축물을 확대하자, 그린 리모델링을 확대하자, 에너지 효율을 향상하자, 국토 공간을 탄소 중립 가치에 이양하는 방안으로 뭐 여러 가지, 어, 계획을 세우자. 수송은 무공해차로 바꾸자, 내연차 관리를 좀 하자, 철도와 항공 해운도 좀 친환경적으로 바꾸자, 농축산도 영업 마찬가지로 스마트 농업을 하자, 그리고 온실가스를 좀 줄이자, 그리고 각종, 어, 어선도 좀 좋은 거로 하자, 양식장도 친환경으로 바꾸자, 뭐 이런 내용들이죠. 폐기물도 마찬가지죠. 감축을 하자, 어, 재활용하자. 그래서 우리 그 저도 이제 우리 회사 같은 경우도 요거에 대해서 되게 많이 그 환경부에서 제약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플라스틱 같은 경우는 안 사용하는 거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각종 뭐 우리 붙이는 것도 뭐 이렇게 뭐 흰 색깔 안 넣고 뭐 이렇게 하는 것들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줄이는 방향으로 지금 하고 있죠. 수소를 좀 활성화시키자, 흡수, 나무를 많이 심자, 해양도 복구하자, 어, 그 다음에 도시 내에서도 좀 이렇게 신규 흡수원을 좀 만들자, 그 산소 포집도 많이 하자, 기술도 좀 개발해서, 어, 활용하고 인프라도 구축해서 뭐 해외도 수출하고 뭐 이렇게 하자. 국제 감축 부분에 뭐 우리 협력을 하자. 네, 그런 내용이죠. 그리고 기후, 이거에 따라서 이제, 이건 이제 그 내용, 이거 이제 기후 변화에 따라서 이제 적응을 어떻게 할 거냐, 과학 기반으로 예측을 하자. 그리고 안전한 사회를 위해서 에이아이를 좀 활용해서 홍수 가뭄에 대해서 예측하고 대응하고 폭염 한파에 대해서 예방하고 뭐 이렇게 하자는 내용이 추가적으로 나오죠. 그리고 보건생활, 어, 지속 가능한 사회가 될 수 있도록 보건, 생태계, 농수산을 구축해 나가자. 그리고 모든 주체가 기후적응에 추진하자. 그래서 교육도 하고 거버넌스도 구축하고 취약층도 개측, 어, 지원하자. 뭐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죠.
환경과 공존하는 녹색 산업도 성장해야 된다. 그냥 그 이런 사, 어, 탄소 중립 관련된 이런 것들에서 끝나는 거 아니라 어, 우리는 현실주의 관점에서 이걸 좀 잘 활용하자. 그래서 녹색 성장을 해야지만 어, 경제가 같이 발전해야지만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기술 개발도 하고 상용화도 하고 그런 컨트롤 타워도 만들고 탄소 중립을 위한 생태계도 구축하고 이런 것들을 하자. 음. 지원도 확대하고 탄소 중립 금융도 만들고 기후 리스크 관리도 하자. 그래서 정의로운 전환으로서 제도 전략, 거버넌스, 특별지구, 지원센터 이런 것들을 하자. 그러니까 많은 피해가 입을 수 있는 곳에 이렇게 해주자. 그리고 각종 피해받는 곳들에 대한 산업기업, 노동자, 농민, 어민에 대해서 지원도 하고 같이 어, 이 탄소 중립이 될 수 있도록 하자. 뭐 그런 내용이죠. 지역 주도로 탄소 중립하자. 그리고 인력 양성과 인식 제고를 하자. 녹색 분야의 국제협력에 참석하자. 그린 오디에이를 우리가 잘 추진하자. 우리도. 그리고 탄, 이유의 탄소 국경 조정제도에 대응하고 여러 가지 이런 탄소 중립 관련된 국제적으로 제약이 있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도 잘 적응하면서 나가자. 그리고 잘 확인하고 모니터링 하면서 잘 점검하면서 목표, 감축 목표와 우리 최종적인 목표를 달성하자. 이렇게 내용이 나온 거죠. 그래서 달라지는 미래는 이 에너지 산업 이 부문별로 이렇게 하겠다 내용들을 한 표로 이제 나온 거죠. 그래서 요약한 내용을 <laughs> 어, 본 거예요. 이, 이 내용을 다 보려면 여기는 이백삼십 페이지니까 이게 얼마나 많겠어요. 이게 다 어, 세, 너무 많이 돼 있는데 우리가 이, 이걸 다 뭐 세밀하게 볼 필요는 없고 요약본만 보더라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이해가 되실 거고요. 그 다음에 탄소 중립 한눈에 보기 이거 같이 보면서 여러분들 탄소 중립 관련된 녹색 성장 전략에 관련된 부분 좀 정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